온 국민이 정말로 헌신적으로 힘을 모은 덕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.
전 세계의 이목을 끈 경주 APEC 정상회의. 단 한 건의 큰 사건 사고 없이 마무리됐습니다.
여러분에게 좋은 영감을 주었기를 기대합니다.
무엇보다 경주 시민들의 역할이 컸습니다. 교통 통제 등에 적극 협조하며 묵묵히 행사 성공을 기원했고 국내외에서 온 손님들을 친절하게 맞이했습니다.
외국 손님들이 상을 차리면은 반찬 나온 상차림 보고 다 좋아하시고 또 하나하나 다 맛보시고 맛있다고 하시고.
삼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들도 숨은 주인공입니다. 경주역 등 주요 관문은 물론이고 각종 행사장과 관광지 등에서 안내 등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. APEC 정상회의 준비위원회를 필두로 중앙정부 차원의 준비기획단과 경상북도 차원의 준비지원단의 유기적인 협력도 빛났습니다. 김민석 국무총리는 APEC 준비위원장으로서 준비위원회를 두 차례 열어 정상 만찬장 변경 등 주요 사항들을 결정하고 지난 칠월에는 대국민 보고 형식으로 종합점검회의도 열었습니다. 또 행사 때까지 열 차례 경주를 찾아 정상회의장과 만찬장, 숙소 등 시설을 비롯해 교통, 경호, 안전, 의료 등 현장 상황을 직접 점검했습니다.
이제 공사 중인데 한 이십육 일 정도면 마칠 것 같은데.
이게 이십육 일까지 끝나면 안전상의 이유로 이백오십 명으로 한다면 이 자체의 안전적인 또 유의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 충분히 점검할 수 있어요.
예, 지금 뭐 안전관리 감독단 두 분 정도 설치를 해놓고.
아울러 대통령 경호처를 비롯해 경찰, 소방, 군 관계자들은 밤낮 할 것 없이 안전을 책임졌고 국내 민간 협찬사들도 APEC 성공 개최에 힘을 보탰습니다. 케이티비 문기혁입니다.